이거 다 새로 들어온 거잖아. 지금 예운분은, 그지? 예운분은 다 새로 들어온 거야.
예, 다 예운 거. 다 도장 찍혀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안녕하세요.
여기 지금 보이라고.
안녕하세요. 좋은 습관입니다. 예운분 새로 신상 들어온 것도 착한 가격에 주시고요. 또 이제 10개, 무조건 5개, 10개 그냥 5만원에 가는 세트. 딱 3세트밖에 준비가 안 돼 있습니다. 저렇게. 그래서 거의가 다 한 세트만 빼고 나머지는 다 국산분입니다. 자, 지금부터 자, 요 아이 예운분입니다. 자, 이게 11번으로 해놨구나. 저쪽에 갔다 와야 되겠구나. 자, 예운분 이거 예운 개구리분 7 곱하기 9입니다. 1번입니다. 세일가 5,000원에 드린답니다. 이런 아이들. 이렇게 보세요. 7 곱하기 9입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분, 옆 모양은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배수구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써있죠. 예운이라고. 예운분입니다. 예운분 마크 찍혀 있죠. 이렇게 예운분은 예운 개구리분을 1번으로 주문하시면 됩니다. 7 곱하기 9입니다. 세일가입니다. 쓰기 좋은 거죠. 거의가 이 아이가 한 7cm니까는 종이컵 하나 생각하면 종이컵이 7cm 정도 되거든요. 종이컵 생각하시면 돼요. 높이는 종이컵이 7 곱하기 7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예운 개구리분 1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되고요. 자, 2번으로 갑니다. 잠깐만 한 번만 더. 여기 방해물을 지나서 자, 이거 예운 멋쟁이분입니다. 2번 14 곱하기 11입니다. 세일가 16,000원에 갑니다. 요렇게 들어왔습니다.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은 거야, 사장님? 같은 거라고 그랬어요?
예, 같은 거.
네. 색깔이 달라서 이렇게 해놨습니다, 사장님이. 자, 색깔이. 어이구. 저쪽에 있구나. 자, 예운분 요거, 예운분 요거 2번입니다. 예운 멋쟁이분입니다. 예운 멋쟁이 14 곱하기 11 2번입니다. 세일가 16,000원. 색깔이 이렇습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자, 여러분, 요런 색감을 가지고 있는, 자, 예운 멋쟁이분입니다. 2번입니다. 14 곱하기 11 세일가로 16,000원에 갑니다. 좋습니다. 아주 배수구 보세요. 배수구도 좋고. 자, 이렇게 좋습니다. 여기 예운이라고 예운 마크가 찍혀 있습니다. 자, 예운 멋쟁이분 14 곱하기 11 2번입니다. 2번을 16,000원에 세일가 16,000원에 갑니다. 여러분. 자, 늘 말씀드리지만 이게 자막 안 올라갑니다. 요거를 잘 보세요. 그리고 자, 이제 3번으로 갑니다. 요것도 예운분입니다. 신상으로 다 들어온 아이들이에요, 지금. 예운분 3번 14 곱하기 9입니다. 14,000원입니다. 자, 예운분 3번 14 곱하기 9 14,000원에 예운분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런 색깔, 이런 색깔. 바람이 엄청 부는데 춥지는 않네요. 손이 안 시려워. 이렇게. 이렇습니다. 이렇게 예운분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자, 14 곱하기 9입니다. 3번입니다. 14,000원으로 주문해 주세요. 원형입니다. 이렇게.
이렇게 운영이고 배수구는 뭐 보실 이 배수구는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예온 여기 마크 찍혀 있고요. 그래서 이 아이를 14,000원에 갑니다. 예온분 요거 세일한 가격입니다. 14,000원에 만나보세요. 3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자, 4번으로 갑니다. 자, 4번 오리배 화분입니다. 4번 오리배 화분 11 곱하기 12 7,000원입니다. 자, 오리배 화분 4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11 곱하기 12 7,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색깔은 똑같은 색깔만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해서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오리분입니다. 오리 배분입니다. 오리 배분, 오리배 화분 11 곱하기 15 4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 7,000원입니다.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4번이고, 자, 5번. 지금 요 아이들은, 5번은, 자, 이 아이 무조건 10개 그냥 5만원에 갑니다. 10종에 5만원에 가는데 일일이 안 재드려요. 일일이 재드리지 않고 이거 5만원인데 5번인데 다 국산분입니다. 자, 이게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요. 굉장히 넓어요. 입구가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넓은데 사이즈는 제가 재드릴 수는 없어요. 지금 이거 그냥 가격 거의가 원가 이하로 판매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를 이렇게 해서 5만원, 10종에 5만원. 자, 10종에 5만원에 갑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국산분이라 소재 좋습니다. 이렇게 너무 높이가 있는 아이들이고, 이렇게 해서, 자, 이 아이 이렇게 해서, 자, 10번 이거 5번입니다. 5번 10종의 국산분 5만원에 갑니다. 10개 국산분 5만원에 갑니다. 요거 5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5번입니다. 요거. 자, 6번으로 갑니다. 오유. 자, 6번입니다. 10종 국산분 5만원입니다. 6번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자, 요 아이가 지금 제가 종이컵만 갖다 놨는데 요 아이가 제일 적어요. 그러면은 이것도 7cm가 더 되겠네. 한 8cm 이상 되겠네요. 이렇게 보여드려요. 많지 않습니다. 딱 3세트만입니다. 3세트만 드립니다. 이렇게 3세트만 10개 3세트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3세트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요 아이가 6번입니다. 6번 10종 국산분, 6종, 6번 10종에 10개 5만원에 갑니다. 요 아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사이즈는 일일이 재봐드릴 수가 없어요. 자, 이렇게 보세요. 차이가 조금씩 조금씩 나는데 요 아이가 제일 적어요. 입구가. 요 아이도 그래도 종이컵보다 훨씬 큽니다. 종이컵보다 큽니다. 자, 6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그리고 이제 다 왔습니다. 요거는 없습니다. 요거는 수입분입니다. 자, 수입분 장미 5종입니다. 사이즈는 거의 12하고 13 정도 돼요. 세일가. 7번 이거 5만원에 간답니다. 자, 요거 하나 있고요. 이거는 수입입니다. 나머지는 다 국산이고요. 요것만 수입입니다. 이 사이즈 큰 것만, 요것만 이렇게. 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먼저 번에 이거 재놓은 게 있어서 이렇게 드려요. 거의가 12 곱하기 13 이렇게 돼 있어. 5만원 세일가 7번입니다. 요거 7번으로 장미 5종 수입입니다. 이건 5만원에 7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요거 이렇게 해서 요거가 5개 5만원입니다. 자, 이렇게 세트는 끝났습니다. 세트는 끝났고 이제 그 다음에 8번으로 왔습니다. 강천분입니다. 자, 이 강천분 이렇게 돼 이거 아시죠? 자, 8번 강천분. 아이고, 강천분입니다. 8번 14 곱하기 10입니다. 8,000원에 갑니다. 잠깐만요. 제가 잠깐만 찍게. 아이고, 어려워. 자, 이렇게 강천분입니다. 요 아이. 이렇게 강천분 8번 강천분 14 곱하기 11입니다. 이거 8,000원입니다. 이렇게 모양 보여드려요. 배수구는 진짜 저거 이 국수, 국내산 화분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또 이거는 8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14 곱하기 11 강천분 8,000원에 갑니다. 다 세일한 가격입니다. 자, 9번입니다. 9번 여주 화분입니다. 15 곱하기 10 8,000원입니다. 진짜 저 이런 거 많이 썼거든요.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난리네, 난리야, 난리야. 요런 신품도 인생식 엄청 많이 많아요. 그리고 굉장히 이게 사용하기가 편하고 좋습니다. 요것도 세일한 가격입니다. 자, 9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여주 화분입니다. 15 곱하기 10, 8,000원입니다. 이렇게. 요거 3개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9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15 곱하기 10입니다. 8,000원입니다. 이렇게. 모양은 다 똑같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자, 하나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 얘가 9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15 곱하기 10입니다. 8,000원입니다. 자, 태주 고리분입니다. 10번입니다.
13 곱하기 13. 3만원짜리 개당 22,000원에 갑니다. 3개밖에 없어요. 해주 고리분 10번, 해주 고리분 13 곱하기 13, 3만원짜리 22,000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생겼어요. 고리분. 해주 고리분입니다. 이렇게 있고, 이 아이 있고. 네. 자, 고리분입니다. 3개. 해주 고리분. 3개에서 3개 해주 고리분 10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돼요. 해주 고리분 13 곱하기 10입니다. 3만원짜리 22,000원에 갑니다. 개당 22,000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지금 이제 다 왔습니다. 이렇게 한 번 더 옮기고 여기까지 이렇게 하고 요거. 자, 예운분 또 투톤입니다. 예운분 투톤 나는 11번으로 이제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예운이라고 써있죠. 예운이라고 예운분입니다. 요 아이 10 곱하기 8입니다. 새로 들어온 신상품입니다. 세일가 7,000원에 5,000원에 간답니다. 11번으로 주문해 주세요. 그렇습니다. 투톤 나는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세요. 자, 이렇게 해 배수구도 빵빵 뚫리고 소재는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 아이도 예운분 투톤 나는 거 11번으로 10 곱하기 8, 7,000원짜리 5,000원에 간답니다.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요런 모양입니다. 자, 비 오기 전에 찍으려고 서둘렀는데 그래도 다행히도 아직 쏟아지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자, 고맙습니다. 이번 영상, 화분 영상도 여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